오늘 말씀 제목은 계승과 세습입니다. 두 개 다 뭔가를 이어간다는 거잖아요. 계승한다는 건데 느낌이 좋고요. 세습한다 그러면 비슷한 것 같은데 느낌이 좀 달라요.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얘기의 소재는 다윗 왕이 솔로몬을 후대왕으로 세우고 후대왕으로 세운 솔로몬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성전 건축을 허락지 않으셨고 아들로 성전 건축을 이어지는 왕에게, 후대왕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셨으니 네가 그 성전 건축을 잘 해라. 이렇게 당부하는 다짐의 말을 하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들, 성전을 누가 처음 건축했어요? 성경에서 예루살렘에 세워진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한 왕이 누구예요? 방금 얘기했어요, 제가. 솔로몬 왕이 세웠죠. 솔로몬 왕 때에 솔로몬 왕이 주도해서 세웠어요. 주보 겉표지에 있는 그 그림이 남아있지 않으니 사진은 아닐 테고 솔로몬 성전의 상상도 정도 되겠죠. 그런 모습으로 아름답게 지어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은 그러면 예루살렘에 성전이 어떻게 있을까요? 그 성전이 남아있을까요? 없을까요? 다른 성전일까요? 뭘까요? 막 생각해 보세요. 들어본 게 좀 있잖아요. 기억도 날 것도 같은데 이미지에 한번 보여주세요. 예루살렘에 가시면 성지순례할 때 이제 예루살렘 성지 사진을 막 예쁘게 멋있게 찍어놓고 거기에 돌 같은 건물들 쭉 있는데 가운데 황금색으로 빛나는 특별한 건물이 하나 보이죠? 보이세요, 저기에? 네. 저 건물이 혹시 성전인가? 왜냐하면 솔로몬 성전이 금으로 막 치장을 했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저 건물이 성전이라고 하기엔 느낌이 좀 아까 표지 그림하고 좀 다르죠? 달라요. 그 다음 이미지 한번 보여주세요. 가까이 확대하면 저거거든요. 저렇게 위에 동그란 거 있는 건물 우리하고 좀 생소해요. 이슬람 사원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던 성전 터 자리에 가면 이슬람 사원이 있어요. 그럼 성전은 어디 갔죠? 파괴됐어요. 파괴. 성전은 여러 번 파괴됐다가 재건축됐다가 그래요. 솔로몬 때에 지어진 솔로몬 성전이 있었고요. 바벨론에게 멸망하면서 파괴가 됐고요. 다시 유대인들이 돌아올 때에 재건축되는 성전이 있어요. 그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해요. 근데 예전 솔로몬 때에 지어졌던 아름다운 성전에 비하면 너무 초라해서 그것을 기억하고 있던 어른들이 눈물을 흘렸다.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근데 그 성전도 일부 파괴가 되고 로마에 의해서 나중에 로마 치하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헤롯 대왕에 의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다스리는 지역이니까 그 지역 사람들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 그 남아있던 성전을 더 크고 더 아름답게 증축을 했어요. 솔로몬 성전보다 규모가 더 크게 지었다고 해요. 그게 헤롯 성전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걸로 유대인들의 마음을 사는 건 실패했다고 그래요. 어쨌든 세 번째로 지어진 헤롯 성전이 가장 크고 아름답다면 아름다웠는데 그게 로마에 의해서, 로마 제국에 의해서 다시 철저하게 예수님이 예언하셨던 것처럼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져요. 근데 남은 게 있어요. 그 당시 건물의 서쪽 벽이 남아있어요. 그걸 뭐라고 부르죠? 통곡의 벽. 유대인들이 목숨처럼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여겼던 그 하나님의 전, 그 성전이 무너졌는데 그걸 무너뜨린 걸 기억시키기 위해서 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통곡의 벽 앞에 가서 기도하고 눈물을 흘린다고 얘기하죠. 유대인들은 지금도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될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 메시아가 오시려면 성전이 재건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죠. 왕은 어떻게 이어지죠? 보통 일반적으로 여성들이 여왕을 하는 경우도 있고 특이한 경우들도 있지만 보통은 아버지 왕이고요. 남성 왕이에요, 대체로. 그런 다음에 다음 왕은 어떻게 정해요? 큰 문제가 없다면 그 아들들 중에 첫째 아들. 아들을 못 낳으면 그래서 문제가 생기죠. 딸에게 줘도 될 텐데 여성분들은 이런 얘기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그때는 왜 그랬을까 분개를 하셔도 돼요. 어쨌든 일반적으로 왕은 남성들이 했고 왕이 계승도 남자들에게 줬어요. 그 중에 가장 믿을 수 있는 자기 아들한테 줬죠. 아들들이 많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죠? 각각 다른 엄마가 해서 아들들이 많으면 피바람이 예고돼 있는 왕의 계승 싸움이 있게 돼요, 대체로. 성경에 솔로몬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왕이 된 게 아니에요. 자세히 읽어보면 그 안에 많은 죽음과 암투와 일들이 있었어요. 어쨌든 세상의 왕은 왕의 아들이라는 이유로 왕자가 다음 왕이 돼요. 그걸 세습이라고 얘기하죠. 아들이라는 이유로 부모의 것을 물려받는 게 세습이에요. 그냥 다른 이유 없어요. 왕이 될 만한 좋은 재목을 갖고 있지 않아도 그냥 아들이니까 받는 거예요. 근데 다른 나라들은 그게 가능해요. 이스라엘은 조금 달라요. 다른 나라는 왕은 누구라고 얘기했죠? 문명권에서 왕은 신의 아들이었어요. 왕이 곧 신이었어요. 그래서 나라가 왕의 것, 왕의 소유였어요. 그러니까 그런 나라들은 신에게서 물려받은 나라이니 그 아들인 왕자에게 나라를 물려주는 게 왕위 세습이 당연하게 받아들여도 돼요. 근데 이스라엘은 달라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왕에게, 그러니까 왕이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고 왕에게 그것을, 그 나라를 주신 것도 아니죠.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다스리는 왕을 대리자로 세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대리자로 백성들을 잘 다스려야 되는 왕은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백성들을 살펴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나라를 다스려야 하는 거예요. 그런 왕이어야 해요. 그렇게 세웠는데 그렇게 잘 못해서 갈아치워진 게 사울 왕이고 새로 세워진 이가 다윗 왕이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은 기준이 다르고 세워지는데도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 혼자 해봤어요. 솔로몬은 사실은 왕위 계승에 적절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첫째 아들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첫째 아들은 죽어버렸어요. 그 다음 아들도 그 다음 아들도 다 죽었어요. 많이 죽었어요. 근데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의 아들이 여럿 있는데 그 중에 첫째 아들도 아니에요. 무슨 기준으로 세워졌을까요? 성경은 두 가지 목소리를 내고 있어요. 왕위 다툼, 싸움이 치열하고 마지막에 아주 결정적인 강력한 왕의 후보인 아도니야라는 다른 형제가 거의 모든 실권을 장악하고 정권의 주요 인물들을 다 포섭하고 이제는 내가 왕이다. 왕위 계승만 선언이 안 됐을 뿐이지 이제는 내가 왕이다 라고 하고 있을 때에 솔로몬으로 왕이 결정됐거든요. 다윗 왕에 의해서 솔로몬 네가 왕이다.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세우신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솔로몬을 왕으로 세웠거든요. 어떻게 그랬죠? 어머니 밧세바와 나단 선지자 둘이 다윗 왕에게 가서 담판을 지었죠. 그래서 그렇게 됐어요. 솔로몬이 왕이 된 데에는 성경이 기록하는 한 가지 이야기는 복잡하고 쉽지 않은 상황에서 온갖 암투와 노력에 의해서 왕의 자리를 얻은 것으로 묘사하는 설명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 보는 다윗 왕의 고백을 볼 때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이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이 세운 것이다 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성경이 기록은 왕의 다툼을 기록하고 있고 고백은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뭘 봐야 될까요?
우리 삶에 있어도 똑같은 일들이 발생해요. 우리가 살아가다가 어떤 일을 겪으면 아주 큰 일을 겪고 큰 위험 가운데에서 벗어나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아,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셨다. 이렇게 고백하죠. 이건 고백이에요. 근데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운이 좋았구만. 너무 재수가 좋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다른 표현을 해요. 근데 그 당사자의 삶에 가장 강력하고 큰 영향을 미치는 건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보다 더 객관적인 시각인가요? 아니면 자기의 믿음의 고백인가요? 자기의 믿음의 고백이죠. 다윗 왕은 이 솔로몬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고 믿고 고백하고 그렇게 행했고 솔로몬도 그렇게 해서 왕위를 이었어요. 그렇게 보면 솔로몬이 왕위를 이은 게 문제가 없어요. 그럼 이 솔로몬의 왕위를 이은 것은 오늘 제목에서 얘기한 계승인가요? 세습인가요? 계승은 왜 느낌이 좋을까요? 세습은 왜 느낌이 안 좋을까요? 계승은 이어간다는 뜻이에요. 아들한테 준다는 뜻이 아니라 좋은 의미로 이어간다는 거예요. 정신을 이어가기도 하고 좋은 전통을 이어가기도 하고 거기에다 계승을 갖다 붙이죠. 세습은요, 아버지란 이유로 물려받는 거, 재벌 세습이라고 그러잖아요. 재벌 회장이 그 아들에게 경영권을 물려주는 것을 안 좋은 말로 얘기할 때 재벌 세습이라고 얘기해요. 재벌 계승이라고 하면 좋은데 그렇게 표현은 잘 안 해요. 계승은 좋은 걸 이어가는 걸 얘기해요. 그럼 이 솔로몬이 다윗의 후대 왕이 된 것은 계승이에요? 세습이에요? 세습이라고 볼 수 있는 사람도 있죠. 아들이라는 이유로 됐으니까, 후보가 됐으니까. 근데 첫째 아들이나 다른 아들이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아들이 됐다라는 생각으로 바라보면 분명한 왕위 계승이에요. 믿음의 고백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평가받고 그 결과를 후대가 떠안는 모습을 봐요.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사울 왕은 자기 아들에게 왕위를 못 물려줬죠. 이유가 뭐였죠? 정말 좋은 왕제였던 요나단이 있었어요. 다윗과 목숨을 나눌 만큼 그 우정을 나눴던 사람이고 하나님 앞에서도 아름다운 모습을 가졌던 요나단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아들에게 왕위를 못 물려줬어요. 왜요? 같이 죽었잖아요. 그러면 다른 아들이 또 있죠. 이스보셋이라는 왕이 있어요. 아들이 있어요. 그 아들은 어떻게 됐죠? 아브넬 군대 장관에 의해서 허수아비 왕으로 세워져요.
근데 하나님의 선택하신 왕의 정통성에서는 벗어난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사울은 결국에 왕위를 아들에게 물려주지 못했어요. 왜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선택하지 않으셨으니까요. 왜요? 그 아들이 잘못했나요? 아들이 부족했었나요? 아니요. 사울이 부족하고 사울이 잘못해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당대의 부족함으로 후대가 손해보는 거, 성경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요. 다윗과 밧세바의 죄로 인해서 누가 죽어요? 그때 잉태되었던 아기가 죽잖아요. 신생아 아기가 무슨 죄가 있어요? 부모의 죄로 인해서 죽죠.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묘하게도 세상에서 얘기하고 상식으로 얘기하는 본인의 잘못에 대해서 본인이 책임지는 그런 기준이 적용되지 않고, 이상하게 부모가 잘하면 자녀가 복을 받고 부모가 잘못하면 자녀가 저주를 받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저주받는 입장에서 보면 억울할 수도 있는데 복을 받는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솔로몬 왕은 다윗 왕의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 때문에 온순한 사람이고 평화가 있을 것이고 부귀한 나라를 이루게 되고 그걸 받은 것으로 판단해요. 왜냐하면 성경이 내용들을 보면 그렇게 보여져요. 그걸 뭐라고 표현할까요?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다윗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그런 복을 받았어요. 아버지 감사합니다가 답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게 답일까요? 성경에서 당대의 일 때문에 후대가 그 영향을 받는 것을 우리가 저주받는 데 초점을 두지 않고 복받는 데 초점을 둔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내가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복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사는 거다. 이런 쪽으로 생각을 바꾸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얘기한 솔로몬이 왕이 되기 위해서 복잡하게 걸어갔어야 됐던 그 피비린내 나는 길은 다윗의 고백에는 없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아들이 왕이 되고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다윗을 판단하셔서 그 아들에게 복 주시고 그 후대의 왕들에게 하나님의 정통성 있는 유다 왕국을 이어가게 하시겠다는 복과 약속을 주시는 거죠. 우리의 삶에도 이런 은혜가 있는 것을 깨달을 필요가 있고요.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런 복된 은혜를 우리가 물려줄 수 있어야 해요. 우리 개인의 가족 문제가 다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의 자녀들이 있잖아요. 물론 피를 나눈 내 가족은 아니에요. 그러나 영적으로 한 가족 된 우리예요. 우리 교회에서 태어나고 자라는 자녀들은 다 우리의 자녀들이에요. 우리 교회의 후대 자녀들에게는 어떤 교회, 어떤 복을 물려주는 것이 좋고 물려줄 수 있을까요?
당대에 지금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복을 받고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교회가 되고 부흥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지고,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거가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데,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후대에 우리 자녀들에 대해 가서 교회가 사람이 없고 교회가 세상의 지탄을 받고 하나님의 버림을 받는다면 소용없는 거잖아요. 우리가 무엇을 남길까도 우리가 좋은 것을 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될, 우리가 어떻게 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 판단의 순간에 기준이 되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남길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상속이나 세습 아닌 계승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어가는 거죠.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믿음의 삶을 계승해야 돼요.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고 있는지 돌아봐야 될 부분이죠. 또 계승은 좋은 것을 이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혈육, 아들, 딸이 아니어도 계승할 수 있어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낳은 자녀라고 할 수 있는 우리가 전도한 사람들, 우리가 마음을 쏟고 있는 사람들, 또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함께 동역하고 있는 사람들 다 하나님의 뜻을 함께 나누고 계승해 갈 수 있어요. 계승이라고 얘기할 때 좋은 점은 혈육이 아니어도 이어질 수 있다는 생각이 좋은 것 같아요. 호랑이는 죽어서 뭘 남겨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이게 우리나라의 속담이에요. 죽지만, 존재가 없어지지만 기억 속에서, 후대 속에서 살아있게 된다는 얘기로 듣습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는, 캘거리 제일감리교회는, 2017년에 캘거리 제일감리교회는 10년 후, 20년 후에 이 교회, 후대의 교회에게 무엇을 남겨야 될까요? 아름다운 믿음의 모범을 남겨야죠. 믿음으로 사는 삶의 모델들을, 그런 일들을 우리 자녀들의 기억 속에 남겨줘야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갔던 믿음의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되었고 그들의 삶이 우리에게 믿음의 삶을 가르쳐 주고 있듯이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하고 그렇게 계승해 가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교회의 역사 속에 있는 정말 본받고 계승할 만한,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감동적이고 가슴 따뜻한 그런 이야기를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선교 초기의 일입니다. 조선 땅의 선교사들을 통해서 선교가 이루어지고 많은 일들이, 아름다운 일들이 있었는데, 전라북도에 사셨던 분들, 고향이 그쪽인 분들, 김제군 그쪽 분 계세요?
아무도 안 계신가 보다. 전라북도 김제군 금산면이라는 곳이 있대요. 거기 아세요? 저는 이제 글만 봐가지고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거기에 있는 금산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선교사를 통해서 당시 그 마을에 부자였던 조덕삼 씨가 중심이 돼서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 가정에서, 그 집에서 예배드리면서 교회가 시작됐어요. 당연히 부잣집 주인님이 믿게 되었으니 그 집에서 같이 일하는 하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같이 예배드리기 시작했겠죠. 그 가정이 중심이 돼서 교회가 시작됐어요. 그 가정의 하인, 마부, 말 끌고 다니는 마부 역할을 했던 이자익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원래 그 동네 사람은 아니고 다른 쪽 바닷가 섬에서 나와서 거기에 와서 일을 하고 있었던 하인이었대요. 교회가 역사가 진행이 되면서 그분들이 믿음이 자라고 세례받고 같이 세례받았어요. 그러니까 주인과 조덕삼 씨와 이자익 씨가 함께 세례를 받은 거예요. 세례받고 같이 집사가 됐어요. 그리고 더 교회가 성장하면서 장로를 세우게 됐는데 이 둘이 열심히 하고 믿음이 좋고 여러 가지 면에서 모범이 되니까 장로 후보가 됐어요. 근데 성도들이 하인이었던 이자익 집사님을 장로로 선출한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주인이었던 조덕삼 집사님은 장로 추천해서 장로가 되지 못했던 얘기예요. 그 당시에 이런 일들이 조선에 뭐 여기만 있었겠어요? 다른 교회들도 그런 예들이 있었어요. 그럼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이 뭐냐면, 그래, 이 교회는 그래, 너네 천한 것들의 교회니까 너네 여기서 열심히 하고 우리는 나간다. 양반들은 나가서 따로 교회를 세우는 그런 일들이 흔했어요. 근데 그 교회는 달랐어요. 어떻게 다를 수 있었을까요? 당사자가 다르게 반응했기 때문에. 그 조덕삼 집사님은 이 이자익 장로님은 훌륭한 분입니다. 우리 집에 하인으로 같이 살고 있지만 믿음도 훌륭하고 여러분들이야말로 성도님들 향해서 여러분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귀한 일을 결정한 겁니다. 이분이 장로가 되어야 됩니다 하면서 축복하고 축하하고 같이 섬겼어요. 거기까지도 대단해요. 근데 그 당시에 교회 장로님이라고 하면 지금도 장로님들은 말씀 전하고 설교하고 하시잖아요. 교회 목회를 거의 해야 되는 상황이 많아요. 왜냐하면 목회자가 많지 않으니까. 이자익 장로가 설교하는 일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배 목회를 해야 되는, 예배와 목회의 치리들을 해야 되는 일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마다 이 조덕삼 집사님은 앞에서 말씀을 잘 들으면서 그 모든 일들에 순종을 하면서 그렇게 잘 따랐다고 해요. 그리고 약 반년 후에 이 조덕삼 집사님도 장로님이 됐어요. 장로님이 되자 이 이자익 장로님을 공부할 수 있게 신학교에 보내서 목사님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목사 안수를 받은 그분을 다시 그 교회의 담임 목사로 청빙을 해서 그 교회에서 같이 목회하면서 함께 교회를 이끌어 나갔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한국 교회의 역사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조덕삼 장로님의 후손들은 지금도 3대째 이어가는 믿음 좋은 장로님 가정을 이어가고 있다고 해요. 성경에서 우리가 교리를 발견할 게 아니라 성경의 인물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려고 노력했던 모습을 발견하고 그 모델들을 보고 우리 민족의 교회 이야기 속에서도 그런 걸 발견할 수 있고, 그렇다면 내 삶도, 내 믿음의 삶도 다른 사람에게 혹은 내 자녀들에게, 우리 교회의 어린이들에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저렇게 사는 거구나 하는 본을 보일 수 있는 삶이 충분히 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 가운데 음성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음성 귀 기울여 듣고